안녕하세요. 수염달린피아노입니다. 네, 오늘은 아빠가 그 고, 고 시험이라 사오신 미니어처 세트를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건데요. 까, 이게 육천 원짜리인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토핑은 다 있는 게 아니라 아래 거 보여드릴게요. 집게도 들어가 있어요. 집게가 되게 좀 그래서 딸기 토핑, 딸기 토핑 들어가 있어요. 체리 토핑이랑 이거. 그리고 이거 이게 라면 냄비라고 할 것 같은 그런 냄비고요. 그리고 아, 이거 손으로 집어야 되겠네요. 이거는 그 후라이팬이에요. 후라이팬이 되게 이쁘게 생겼고요. 이 세트인 이거 후라이팬, 뒤집개, 그리고 국자, 그리고 숟가락인데 숟가락 부러졌어요. 포크는 있고요. 그리고 그릇. 아무리 딱 봐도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 같네요. 잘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이거는 무슨 아이클레이 같은데요. 이게 제가 담았어요. 일부러. 이렇게 비닐봉지라서. 그리고 이 아빠한테 감사드리고 이상 수염달린 피아노입니다. 감사합니다.